오! 일 대일! Oh my god!
오, 일 대일.
드디어 대역전.
아, 우리 마음은 저게 더, 어, 일 대일.
대역, 어, 일 대일, 일 대 몰랐어?
마음도 다 한 개야. 마음도 한, 넌 마음도 다 한 개.
어, 일 대, 완전 일 대일. 일 대일 상황.
아,
제 주변에 던져.
지금 원래 지금 삼 대 일이었는데 지금 예서가 두 명을 죽이고요. 지금 일 대일 상황이 됐습니다.
아빠랑 게임하자.
아빠랑 예서.
그래. 에. 샤니.
유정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저희가 또 아빠랑 게임하자를 찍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 동영상을 찍는 날은 며칠인가요, 오늘이?
사월 십칠일인가?
오늘이 사월 이십일입니다.
오, 이십일?
음, 네, 그리고 사월 이십일이 무슨 날이냐면은 어, 장애인의 날입니다.
장애인의 날.
그러니까 어, 아무튼 이 장애인의 날에는 정말 장애인들은 정말 많은 그 종류가 있는데요.
학교에서 교육도 받았어요.
음, 교육도 받았죠. 혹시 시안이도 학교에서 장애인의 날 교육 받았나요?
아, 그때 신 독감이었잖아요.
아, 맞다. 시안이는 독감에 걸렸었어요. 근데 이제 오늘 다 나았습니다, 드디어. 그래서 오 일 동안 정말 신나게 집에서 놀고 먹고 뒹굴뒹굴 했는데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학교에도 나가게 됐어요. 다음 주부터 학교 잘 나갈 자신 있습니까? 몸 건강하죠?
응.
알겠습니다. 그리고 예서는 학교에서 장애인의 날 교육을 받았다면서요?
꺾을 거야.
네.
어땠어요? 무슨 교육을 받았어요?
영상 많이 봤어요.
아, 영상?
그리고 학습지가 있었어요.
네.
그거 전국에서 다 봤대요, 그걸.
그렇구나. 아무튼 이 장애인들이 정말 종류가 많은데 사실 장애인들도 다 우리 똑같은 사람들이고요.
네.
그리고 사실 우리는 지금 이 모-, 우리는 지금 몸이 건강하지만 우리도 언제든지 또 장애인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장애인들이라고 다른 생각을 가지지 말고 같이 똑같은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서로서로 다 잘 배려해주고 그런 우리 예서랑 시안이가 되면 좋겠습니다.
똑같이.
알았죠? 자, 아무튼 오늘 우리가 찍을 게임은 또 우리 예서가 좋아하는, 시안이가 좋아하는 로블록스라는 게임입니다. 요즘 이 게임 안에 그 미니게임에 푹 빠져 있더라고요.
아닌데요. 다른 것도 좀 많이 빠져있긴 하죠.
음, 다른 것도 많이 빠져 있고요. 근데 이 게임은 참고로 유정군 제가 잘 몰라요.
일부러 재밌는 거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게임은 저는 구경을 하고요. 또 예서하고 시안이가 이 게임 설명을 많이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말을 많이 설명해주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날씨 좋은 토요일 또 아빠랑 게임하자 게임 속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속으로 고고!
오, 고!
자, 이번에는 어떤 게임을 할까요?
음. 당연히 가운데죠. 얘들아, 일로 오세요.
자, 이 가운데 있는 게임은 봄헤드.
이것 봐봐요. 저 봐봐요.
네.
어, 실에 투명됐어요.
봄,
저도 이거 있어요. 시작.
봄헤드가 인기가 많은 게임인가봐요.
저도 투명됐어요. 아, 다섯 명이 올라왔고요. 저 지금 투명이에요.
네. 자, 다양한 랜덤 게임들이 있는데 이 중에 많은 사람, 자, 플레이어에게는 타이머가 영이 되면 폭발하는 폭탄이 있습니다.
보이는가요? 네. 플레이어는 다른 플레이어 옆으로 가서 폭탄을 넘겨줘야 돼요.
아, 이게 완전히, 어, 이게 완전히 그 폭탄 돌리기 게임이네.
시간초가 다 떨어지면 그게 그 사람은 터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투명 쓰면 좋아요. 다른 사람이 몰라봐.
근데 다른 사람들도 이 아이템 있지 않아?
잘 몰라, 다른 사람은. 아니, 이건 또 사야 돼. 아니, 시안이.
저기 폭탄이야?
응. 오!
오, 온다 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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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야 너야 너야.
오, 다행이다. 아, 나야, 나야?
빨리 빨리 빨리.
나 투명인데 나 투명 보지 마.
오, 됐다. 아,
어, 나 머리카락 뭐야? 아, <laughs>
지금 예서가 폭탄을 던졌고, 예서가 지금 도-, 아, 이게 폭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계속 그 다른 사람들한테 파탄 던지는 거네.
투명. 어, 안녕, 시안아? 다 보이는데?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도망가는 거고, 그치?
응.
나한테, 나한테 줘, 나한테 줘.
시안이는 지금 시안이도 지금 살아있네요 아직.
잘 모르네. 나한테 안 와, 역시.
오, 오, 죽었어.
자, 투명 필요할 때 쓰고요. 어, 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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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
오, 폭탄, 폭탄, 폭탄.
자, 투명. 저는 바나나 있어요, 뒤에.
오, 또 토끼, 이 토끼 아이템은 뭘 해주는 거예요, 역할이?
뒤에 따라다녀요.
아, 그냥 펫이야, 펫.
아, 그냥 펫.
저도 돈 뒤에 바나나 있어요, 바나나.
예서는 바나나를 샀고요.
잘 안 보이지만 투명이지만.
자, 이제 남은 사람이 지금 여덟 명.
네.
그리고 시, 남은 시간은 오십일 초.
오, 오.
오, 오, 시안이 걸렸다.
아, 시안이다, 시안이.
오, 됐다.
오, 다행이다. 자, 피해, 피해.
오, 시안이. 그만 시안이가 화면에는 보이지 않는데 폭탄에 걸렸다가 지금 다른 사람한테 폭탄을
오. 아, 제가 저거 봤어요.
아,
넘겼습니다.
이렇게 봤어요.
폭탄에도 좋은데 왠지 알아?
왜?
폭탄 갖고 있는 사람이, 어, 사람이 안 보여서.
아, 만약에, 만약에 두 명, 마지막에 두 명 남았을 때 폭탄 걸리면 일 초까지 그대로 갖고 있다가 다른 사람한테 바로 넘겨주면 돼요. 그럼 한 번에 시간초 되고 바로, 바로 죽어.
아하. 그럼 둘 중에 한 명이 죽는 거잖아.
나나나나, 아, 나 죽어, 나 죽어.
Oh my god.
아.
아, 예서 죽었습니다. 자, 이제
요, 샤이니
아.
예서 이제 시안이 하는 거 봐.
봐야죠.
시안이 하는 거.
샤이니, 샤이니 여기 있다. 코리아 엑스퍼트. 입니다.
시안이 이제 십팔 초. 우리 시안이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당연하죠.
오, 오, 다행이다.
피하고.
투명해가지고 안 보이는구나. 자, 어, 십.
아, 다 보이긴 하는데. 샤 피해, 피해.
야, 도망다녀.
오.
오, 오.
과연.
과연, 과연, 과연.
오, 샤이니 아니야. 자, 다시 투명 써.
오, 시안 아니다. 육, 오, 사, 삼, 이, 일.
투명. 투명 썼고요. 점프, 점프, 점프. 아, 자, 빨리 시안아.
Wow my god.
오! 살았어, 살았어. 시안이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살았어, 살았어.
이렇게 이거 뭐야?
야.
요래.
자, 그럼 시안이가 일 등인가 이번에? 이번 게임?
아니. 어, 왜 일 등이야?
어디 보자. 이번 게임은 시안이가 삼 등인, 아, 일 등이구나.
삼 등이야, 삼 등.
승 백구십일 점을 얻었습니다.
자, 여기요. 코엑스박스 엠브이피 여기.
네네네.
저는 삼 등. 여기 삼 등입니다, 삼 등.
예서는 삼 등을 했습니다.
그래도 어차피 이거니까.
자, 이번 게임은 피구. 이게 피구는 공 던지는 게임입니까?
네.
또 게임 규칙이 나옵니다.
근데 피구, 피구공이 완전 많아요.
아, 피구네.
무제한, 무제한.
이거 적을 던져서 적을 처치하세요.
제발 파롱팀,
아하.
파롱팀,
파롱팀, 파롱팀,
파랑팀이 뭐야?
파롱팀,
파랑팀이 뭐야?
파롱, 파랑팀 같이.
파롱팀.
아, 파랑팀.
오, 같은 팀!
오!
그대가 파란팀.
오.
계속 점프, 계속
파롱팀.
자, 이번에 예서하고 시안이는 공을 던지는
점프하면서 다른 사람한테 던지는 겁니다.
어, 한 번 맞췄어, 벌써.
팀입니까?
그래? 자, 계속 점프하면서 계속 다른 사람 맞춰야 됩니다.
아, 지금 야, 근데 저기 사람들 있는 곳에 가가지고 공을 던져야지.
아니면 맞아요. 아, 그럼 너무, 너무 가까이서 내가 맞아.
아, 아, 저 사람들도 공을 던, 아, 이게 지금 빨간 팀, 파란 팀 같이 서로 싸우는 거구나.
아예.
어, 나 맞을 뻔했어.
아우, 나 맞을 뻔했다.
오, 위험하다. 빨리 던져. 아하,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아!
근데 이게 자기가 몇 명을 죽였는지 알 수 있어?
오예, 또 하면 죽었고. 아니, 여기 위에 떠 있잖아요. 네 명, 세 명.
응, 응, 응.
지금 우리 팀 지고 있습니다.
오, 지고 있습니다. 빨리 한 명 해서 동점.
계속 점프 점프하면서 쟤네들은 체력이 약해요.
하.
아, 난 두 개인데.
어디 봅시다. 아, 이게 에어, 에너지가 또 있네.
세 개, 세 개.
한 번 맞는다고 죽는 게 아니고 세 번을 맞춰야지.
저도 한 번 맞았잖아요.
음, 집에서는 지금 두 칸입니다.
이렇게.
지금 시간이 나온 것 같은데?
나 혼자 남았어!
헉!
살려줘!
빨리 빨리 빨리. 오, 예서 잘한다.
아, 나, 나 한 개 남았어.
아, 한 번, 한 번, 한 번.
공을 던지면서.
근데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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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 못 맞추지?
아, 아깝다.
다 못 맞추지? 못 맞추지? 오, 나 맞추지 마. <laughs> 오, 나 한 명 맞췄고.
빨리 일 분 삼십 초. 과연 한 번. 과연 예서가 베스트가, 예서가 역전을 할 수 있을까?
오! 또 맞췄어. 히트. 한 번 더. 아.
저 맞췄. 오!
오! <laughs> 오, 맞췄다. 히트.
한 명 맞췄고, 한 명 맞췄고.
너 왜 이렇게 잘하냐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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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이거 너무 잘해, 원래. 오! 점프했어.
아, 아깝다. 아, 아, 우와.
아! 오!
오!
나 무서워. 나 한 명 남았잖아.
오! 오!
오, 나 한 명 맞췄고.
와, 와, 너 진짜 잘한다. 어, 지금 이 대 일이네. 아, 역전, 역전, 역전.
뭐, 뭐, 몰랐어? 몰랐어?
어, 몰랐어. 우리 샤이는 지금 나와서 지금 구경하고 있는 중이고.
시안이 저랑 같은 팀이죠?
음. 오! 오! 일 대 일! Oh my god.
오, 일 대 일.
드디어 대역전.
아, 우리 마음은 제가 더, 어, 일 대 일!
대역, 어, 일 대 일 대 몰랐어?
마음도 다 한 개야, 마음도 한, 넌 마음도 다 한 개.
어, 일 대, 완전 일 대 일. 일 대 일 상황.
아.
제 주변에 던져.
지금 원래 지금 삼 대 일이었는데 지금 예서가 두 명을 죽이고요. 지금 일 대 일 상황이 됐습니다.
아, 왜 이렇게 어렵냐. 그냥 가까이 가자, 그냥. 다 죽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아깝다.
점프를 너무 늦게 했어.
아깝다. 자, 하지만 예서가 마지막까지 살아남아서 이 등을 한 것 같아요.
저는 쿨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래 위에 cool B라고 써있잖아요. 점프, 점프.
자, 아깝다.
전 저희 팀에서 가장 잘했어요.
난 두 번째로.
음, 그니까.
오 등.
자, 이제
육 등.
나 오십일.
예서가 이십 점만 더 올라가면 레벨 이십칠이 됩니다. 자, 이번 게임이 곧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얘들아, 일로 와. 아, 가운데, 가운데.
스파이, 스파이 쉴드, 어, 개구리 낚시? Here.
다른 사람은 거의 다 다른 나라 사람이라 가지고.
마지막에는 베이스볼도 있네. 야구도 있고. 아무튼 개구리 낚시.
와, 위에.
자, 이번 게임은 개구리 낚시. 그 안개 속에 적들을 낚으세요. 그래서 몽둥이로 처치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온 사람들을 들어가서 때려요. 네, 저, 저보다 또 피해야 돼요.
아하. 이것도 두 개 팀이 서로 싸우는 거네요.
이것도 피구랑 비슷해요.
파랑팀, 파랑팀. 아.
아.
아하, 이번에는 시안이는 파랑팀,
자, 이것도 피하면서, 피하면서, 피하면서.
저 사람 뭐야?
예서는 빨간 팀입니다.
빨간 팀입니다. 피하면서, 피하면서, 피하면서,
한
자, 여기가
피하면서.
명 그냥 한 번에 죽였는데.
지금 그 안개 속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 적들을 지금 죽이는 거예요.
피하면서, 피하면서. 앞에 있으면 또 다 보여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근데 또 내가 잘 보이고.
자, 앞에 있으면은 적들이 보이고 뒤로 가면은 오, here, 오.
오예, 한 명.
와, 잡, 잡아왔어.
자, 자, 어딨니?
막 때려, 때려, 때려.
몽둥이, 몽둥이.
아하, 이렇게 하는 거구나.
몽둥이. 앞에 있으니까 잘 보이네. 아, 나 죽어, 나 죽어. 우리 팀 도와줘. 그렇지. 좀 있으면 죽는데. Oh yeah.
오, 데려왔어.
오, 예. 네, 삼 대 삼이고요. 아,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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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내가 안 했는데.
어, 다른 애가 해봤나봐.
오, 나 두, 한 번에 두 명.
야, 근데 지금 어, 지금 시안이, 저 시안이도 걸려온 것
오, 뭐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같은데?
어, 어떡해.
아니야, 안 걸렸어.
아니야?
여기 파랑팀 이 대 이야, 지금. 두 명.
아, 진짜 앞에 있으면 안 돼. 내가 그럼 못해.
아! 아, 죽었다.
Oh yeah, 우리 팀 삼 명.
자, 지금 하는 게임은 로블록스고요. 이 안에 그 미니 게임이라는 모드입니다.
아, 나 앞으로 못 가. 나 그럼 죽어. 어, 이거 문어 뭐야? 펫인가 보다.
자, 확 후크로 딱 갈고리로 끄집어 와가지고 몽둥이로 때려가지고 죽인, 와우!
Oh yeah, 제가 죽였습니다. 와, 점프, 점프. 우리 팀 잘했어요.
김예서 팀의 승리. 오늘 아빠랑 게임하자. 오늘 방송의 마지막 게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시안아 어딨어?
마지막 미니게임.
아, 여기다, 여기 시안이.
삼 분씩 하는 거예요, 게임.
네, 아니다.
자, 오늘의 미니, 마지막 미니게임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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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here, here.
뭐야, 이건 뭐야? Maze to the Middle? 어떻게 하는 게임이지, 이건?
메이즈 줄넘기 게임.
미로 게임인가? 미로 게임?
맞아, 미로. 미로가 막, 어, 사라졌다, 생겼다, 사라졌다, 생겼다 그래요.
아,
그래서 빨리 지나가야 돼요.
아, 못 지나가면 그냥 죽는 거야?
아니, 그냥 다시 기다려야 돼요. 뚫릴 때까지.
자, 이번 게임은 최대한 빨리 미로 한복판으로 이동하세요.
가운데로.
이거 우리 꼭 그거 같아. 그 우리 제주도 갔을 때 그 메이저, 어, 그 미로, 미로 거기 같아.
제주도에서 거기. 한라봉미로, 그 돌미로, 그 돌아가는, 어, 그거, 태풍미로 막 그런.
맞아, 맞아, 맞아.
자, 이제 여기서 빨리 길 찾아야 돼요. 자, 여기서 잘 보겠습니다. 길이 열리는 걸 봐야 돼요. 열릴 때 막 탁 지나가는 거예요. 보세요.
아이,
이런, 이런, 이런 데 빨리 지나가는 거예요.
자, 이번 게임의 시간은 이 분 삼십 초입니다.
다 레벨 다 적네. 뭐지?
자, 미로 과연.
다 안 뚫려, 안 뚫려.
오, 빨리, 빨리 지나가.
이럴 때 빨리 지나가는 겁니다. 알겠죠?
네.
한 번도 못 지나.
여기 뚫린, 저, 저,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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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자, 지금 옆에 시안이는 어디 있지?
저기로만 가야 돼요.
시안이는 다른 데 있는가 보네.
저 일 등입니다, 지금. 저 사람들보다.
네.
뭐야, 저 사람들도 다 왔네.
과연 어디 벽에 뚫릴지 모르겠, 모른다는 거네, 이건. 그치? 오, 뚫렸다, 뚫렸다.
오, 이거 점프를 못해요, 또.
근데 이게 맵이 중앙이 어때, 중앙?
그러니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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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다, 저기, 여기 뚫려있지.
큰 구멍.
여기 전에 여기 큰 구멍 있잖아요. 아, 야, 아무도 안 뚫리는데.
어, 나 이제 한 칸만 가면 돼.
쟤 왜 안 움직이니?
나 이제 한 칸이야.
아, 쟤 좋겠다.
우와,
쟤
나 이제 한 칸
통과.
누가 깼어.
남았어.
아, 사람들 왜 이렇게 많냐.
제발.
자, 이제 지금 건너편에 지금 거의 중앙에 왔는데 지금 예서가 지금 길을 못 찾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안 뚫려. 아, 이게 안 뚫려.
이미 길 막힌 거 아니야?
제발 한 칸만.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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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왜 또 저기 뚫려?
오, 됐다. 오, 빨리. 오, 다음 어디 가야 돼?
아, 진짜 이것만 하면 되는데 짜증나.
와, 왼쪽 오른쪽. 아니, 예서가 중앙.
나도 이것만. 와!
아!
오, 시안이 통과.
아, 지금 시안이야.
오 등.
저기 앞에 시-, 오, 예서도 통과.
어. 아, 육 등.
야, 육, 예선 육 등.
아, 총총, 가짜총, 가짜총, 띵.
시안이는 오 등입니까? 자, 우리 시안이 예서.
자, 기분놀이.
자, 이렇게 지금 랜덤으로 펼쳐지는 벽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미로 찾는 게임을 해봤습니다.
다른 사람과 거래했어. 아, 저 쇼핑 좀 해볼까요, 쇼핑?
오늘은 쇼핑도 할 수 있나요?
저 쇼핑
음,
자, 지금
해볼까요?
저는 장난감 사겠습니다.
현재 삼천 점을 예서가 모았기 때문에 이 장난감은 어디에 사용을 하는 거예요?
베이컨 발.
음.
그냥 다 살 수 있어요. 그럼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거 보여드릴까요?
펜손 살까?
네, 봐보세요.
가방을 보면 상자에 아무것도 없고 장난감이 이만큼 있어요.
네.
근데 이건 필요 없어가지고 그냥 이것만 했고요.
아하. 네.
가짜총은 어떨 때 필요하냐면 murder할 때,
총 쏘는 게임도 할 때 필요하나?
아니 이건 가짜총이야, 가짜총.
음, 가짜 그냥 장식?
murder할 때 murder이면 진짜 좋아요.
음.
총 들고 있는 척하면서 칼로 딱
음. 그렇구나. 와, 미니게임에 정말 다양한 것들이 있네. 자, 오늘 아무튼 미니게임 정말
이런 거 있어요.
샤프 살까?
재밌었습니다. 피니시. 자, 아빠랑 게임하자. 오늘은 저희가 로블록스 안에 있는 우리 예서랑 시안이가 좋아하는 미니게임을 해봤습니다.
네.
아빠는 미니게임이라고 하길래 그냥 단순한 게임인 줄 알았는데 게임 종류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진짜 그렇게 많아요?
한 오십 개 넘어요.
처음에는 숨바꼭질 게임도 했었고, 그 다음에 또 뭐 했죠?
백 개도 더 넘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뭐 했죠? 아, 피구 게임도 했었고, 또 뭐 했지?
넘어요. 뭐 찍자, 시선도 찍자, 뭐 어쩌고저쩌고.
어, 찍기, 또 미로 찾기 게임도 오늘, 오늘 한 다섯 가지 게임 한 것 같아요.
어, 네. 네.
음, 음.
그것보다 한 백 개 더.
우리 예서가 처음에는 아빠가 그 소개시켜주는 게임만 하도 하던데 요즘은 이제 자기가 게임을 찾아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너무 재밌잖아요.
재밌는 게임들.
재밌는데 어떻게 하라고요?
아무튼 게임은 좋은 게임만 우리 해야 돼요.
어, 이게 좋은 게임이에요.
알았죠? 맞습니다. 아빠랑 게임하자는 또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게임으로 찾아와가지고 예서랑 시안이랑 같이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았죠? 네, 아빠랑 게임하자의 유정군
Yes.
예서.
샤니.
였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
이제 구백오십 명이 넘었습니다.
네.
빨리 천 명을 목표로 달려갑시다.
아니, 이제 구백오십이 명이에요.
맞아요. 아무튼 우리 화이팅입니다. 아빠랑 게임하자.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시안이도 안녕.
구독과 좋아요 꼭꼭꼭 알려주고 다음에.
에, 반대말. <laughs>